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안디옥 교회는 우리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교회입니다. 바울 선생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떠나시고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의 열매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셨는데요. 그 안디옥 교회가 바로 바울 선생님의 선교 여행의 후원이 되는 교회였고, 또 바울 선생님을 파송한 교회였고, 바울 선생님의 뿌리가 되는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성은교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에는 말이죠. 우리 일 절 말씀, 오늘 성경 말씀에 일 절 말씀에 보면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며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이자 동시에 이 이름 대표하는 이름들은 그 안디옥 교회의 구성원들이 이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동시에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나와 있는 이런 다양한 사람들, 이 다양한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구성원들이었고 이들이 서로에 대하여 거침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세워주며 모이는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안디옥 교회는, 그리고 우리 성은교회는 바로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지요. 우리 첫 번째 언급된 사람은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바나바에 대해서는 이미 이전에 설교에서, 사도행전 설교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사도행전 사 장과 구 장에서 바나바가 중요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사 장에 보면 구브로에서 태어난 레위 사람 요셉이라고도 부르는 바나바를 이야기하면서 바나바의 이름을 위로의 아들이다라고 그의 이름의 뜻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위로의 아들이다라고도 번역할 수 있지만 동시에 용기를 북돋아 주는 사람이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바나바는 초대교회에서 용기를 북돋아주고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학교, 아, 교회의 교사가 그러하고 교회의 성도들이 그래야 함을 바나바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사울의 회심 소식을 듣고 그리고 이 바나바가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정말 주님을 만났고 주님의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성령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울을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게 소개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는 그 성도들에게 사울이 바뀌었음을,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매우 떨며 두려워합니다. 그때 바나바가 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위로가 되어 주었고, 우리가 이런 교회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복음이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능력 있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바울을 만나는데 어떤 거리낌도 없다라며 그들을 용기 북돋아주고 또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위로하여 주며 그 둘을 하나로 만들어 주었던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에서는 예루살렘 교회에 사울을 소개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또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사실 어, 매우 두렵고 떨려했다, 사울을 두려워했다라고 말하는데 사울도 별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울도 마찬가지로 이전까지는 교회를 박해하던 자였는데 그 박해하던 내가 내가 박해하는 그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섰을 때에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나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지금까지 나에 대한 평가를, 이 공동체 안에서 나에 대한 평가를 내가 이미 알고 있는데 그 평가를 넘어서서 나를 어떻게 인정해 줄지, 이런 거에 대한 많은 두려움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사울을 받아들이는 예루살렘 교회의 입장에서도 용기가 필요했고 그들 앞에 서야 하는 사울의 입장에서도 용기가 필요했는데 바로 그 용기를 북돋아 준 사람, 그리고 사울을 위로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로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누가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러한 바나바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품고 있는 공동체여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바나바의 마음을 가지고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는 사람이어야 용, 용기를 북돋아 주어야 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한 공동체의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한 사람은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입니다. 니게르라고 하는 이 그리스어는 영어 니그로의 어원이 되는 말입니다. 니그로는 이제 흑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피부가 검은 사람입니다. 이 피부가 검다라는 것은 사실 로마 시대 때는 피부가 검다라는 이유로 인종차별이라는 것은 사실 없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검다, 특별히 시몬이라는 사람을 갖다가 소개하면서 그를 니게르라고 설명한 이유는 전혀 다른 생김새를 가진 사람, 그렇기 때문에 그 출신 지역도 안디옥이랑은 전혀 떨어져 있고 또 문화와 사고하는 방식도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이해, 말씀, 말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 우리와 좀 다른 사람 아닌가 라는 편견을 가지게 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입장에서 이 시몬을 이야기하면서 니게르라고 굳이 그 앞에 수식어를 첨가해 놓은 것이 아닌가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것이고 누구나 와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 철원 지역에 보면 우리 한국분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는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나 우리 교회에 만약 외국인 노동자가 온다고 한다면, 그래서 함께 예배 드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아마 제일 먼저 저 사람 누구야? 하면서 제일 먼저 이렇게 쳐다볼 겁니다. 아, 그런데 그 쳐다보는 눈빛이 사람들의 그 실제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매우 어색하고 힘들 수가 있어요. 새신자가 왔습니다. 새신자가 왔을 때 여러분들 제일 먼저 반응은 무엇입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입니까? 아니면 저 사람은 누구야? 입니까? 아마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저 사람은 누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아, 못 보던 사람이 왔기 때문에 아, 새신자가 왔구나. 내지는 아, 우리 교회 예배 드리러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아닌 사람이 왔구나. 아이고, 너무나 반갑네. 다른 곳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잠시 우리 와수리 철원 지역 방문했는데 이 주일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예배의 동, 기도의 동역자, 신앙의 동역자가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그 마음보다 더 먼저 저 사람이 누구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신변과 주변을 먼저 파악하려고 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사람을 수식하고 있는, 꾸미고 있는 주변의 조건을 먼저 판단하려고 하는 교회, 그런 교회들에게 안디옥 교회는 그것이 교회가 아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한다면 그의 외적인 그 어떠한 조건이 어떠할지라도 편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교회, 그리고 차이를 극복하는 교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또 그런 사람이 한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거리낌 없는 안디옥 교회처럼 그를 받아들이고 그를 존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 누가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의 이야기를 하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사람은 구레네 사람 루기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는 사실 대단히 그 당시 안디옥 교회에서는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종적으로 따지면 유대인이고, 그러나 히브리어나 아람어에는 익숙하지 않고 그리스어에 더 익숙하고 또 그리스 문화, 로마의 문화에 훨씬 더 익숙한 사람이 구레네 사람 루기오, 그 당시에 평범한 사람들이었고, 네 번째로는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분봉왕 헤롯은 지난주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헤롯 안티파스를 말하는 것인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젖동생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 그리스어는 헤롯과 함께 왕궁에서 자란 사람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요. 또 헤롯의 절친한 친구라고도 번역할 수 있고, 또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요세푸스라는 역사가의 기록에 근거해서 아마 헤롯 대왕 때 왕자로 내지는 왕궁에 입양되어서 왕궁에서 자라서 헤롯 가문과 매우 절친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느 해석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 마나엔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평생 한 번 평범한 사람들은 만나보기도 힘든 고위직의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모두가 의견을 함께 합니다. 이러한 사람도 그 교회 공동체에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특별한 어떤 혜택과 특별한 권위와 특별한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하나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 이 바로 안디옥 교회이고 그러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사람은 사울이죠.
사울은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정통파 유대인이지만 동시에 아주 학식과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사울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 그 당시 가장 위대한 랍비의 제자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성경과 율법에 대한 학식과 지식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사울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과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교회 공동체에는 우리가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과거에 우리를 핍박했던 사람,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갖다가 비웃었던 사람조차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일단 주님으로 고백하고 내가 복음을 알고자 있다, 이곳에 왔다면 모두 다 환영할 수 있는 공동체, 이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조차도 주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성령님이 일하셔서 교회의 리더가 될 수 있고 지도자가 될 수 있다. 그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고 그 교회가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또 다른 특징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서로 만나 섞여서 우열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고, 그리고 이들의 섬김이 만든 공동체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절과 삼 절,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이 절과 삼 절에 보면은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경 말씀에서 주를 섬기다라는 표현은 관용어로 전, 전형적으로 성경에서는 예배드린다라는 표현인데요. 예배를 드리며 금식하는 교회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며 금식할 때 사람들이 왜 금식하겠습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수요일과 금요일에 정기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그냥 금식이 목적이 아닙니다. 금식을 하면서 내가 그날 먹어야 될 그, 그리고 그날 준비해야 될 식탁에 그 필요한 돈을 따로 구제 헌금으로 떼어 놓아서 그것을 구제 헌금으로 드려서 나보다 어려운 사람, 그래서 먹고 싶으나 먹을 수 있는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일을 우리 안디옥 교회가 했습니다.
그러니 주를 섬겨 예배드리며 금식하여 외식하는 금식, 나 정기적으로 금식해요 라고 나를 드러내 보이는 금식이 아니라 그 금식을 통하여서 사람을 살리고 우리 신앙의 결단을 이끄는 금식을 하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고, 또 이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금식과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 음성이 들렸을 때 그 음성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정말 아름다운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죠. 많은 달란트를 갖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고, 많은 능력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 계시고, 또 많은 인품, 그러니까 좋은 인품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런 성도님들과 평생 함께 우리 성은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싶으시죠? 그건 누구나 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다 혹시 누구라도 이사 갈라 치르면 너무나 서운하고 너무나 아쉽지 않습니까? 그치요? 자, 그런데 이들은 그들 가운데 정말 소중한 사람, 자신들이 그 자리에 오기까지 나를 늘 위로해 주었고, 우리를 늘 위로해 주었고, 우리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었던 우리 안디옥 교회의 에너지와 같았던 바나바를 금식하며 예배하던 중에 주님의 성령의 일하심과 말씀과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미지의 땅으로 파송하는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가 너무나 존경하는 율법에 대해서 박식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설명해 줄 때 너무나 잘 설명해 주는 사울이라고 하는 우리 공동체에서 받아들인 그 우리 공동체의 지도자, 리더를 이제 바나바와 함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미지의 땅으로 보내야 한다라는 것, 이것은요, 사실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일입니다. 최근에, 아, 최근이라고 하기에는 좀 몇 달 된 일이지만 분당 우리 교회에서 교회를 나누어서 분립 개척하는 일을 했지요. 그 일이 교회가 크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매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거 정말 큰 결단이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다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데 예를 들어 우리 주변에 있는 너무나 작은 미자립 교회가 있어요. 그 미자립 교회는 무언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더 성장하고 싶어도 성장할 수 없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서 정말 필요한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만약 아, 그 교회를 그렇게 온전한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예배를 예배로, 공동체를 공동체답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잘 신앙생활 하시고 훈련받던 분 중에 아무개 아무개 집사님 또는 아무개 아무개 권사님을 그 교회에 우리 파송해서 우리 그 교회를 함께 세우도록 합시다 라고 하면, 아, 이론적으로는 머릿속으로는 네, 좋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 그렇게 좋게 생각하시는 장로님께서 가세요, 권사님께서 가세요, 집사님께서 가세요, 성도님께서 가세요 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왜 나를 보내지? 내가 뭐 섭섭하게 한 것 있나? 뭐 이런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어, 내가 그 안에서 상처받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요, 그렇게 보내는 것도 기쁨으로 보냈고, 그렇게 파송을 받는 사울과 바나바도 기쁜 마음으로 떠날 수 있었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교회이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교회이고, 이런 교회야말로 주님께서 바라시는 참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꿈꾸는 성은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입니다. 제가 꿈꾸는 우리 공동체가 바로 이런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교회, 이런 공동체가 전하는 복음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읽은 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바나바와 사울이 살라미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그곳에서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 거짓 선지자이면서, 그리고 십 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이를 마귀의 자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귀의 자식, 귀신 들려 있는 사람, 거짓을 말하는 사람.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 바나바와 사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을 이겨내고 살라미 지역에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됩니다. 이 바예수를 이길 수 있었던 능력, 그리고 이 마귀의 자식이라고 성경에서 심지어는 저주에 가까운 표현을 하면서까지 비난을 하고, 그리고 귀신 들린 이 바예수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 복음의 능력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그 능력은 바로 안디옥 교회와 같은 진정한 공동체에서 주님이 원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들의 삶에 근거하여서 그 삶이 능력이 되어서 그 그들이 전하는 복음으로 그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이 땅은요, 영적인 전쟁터와 같은 곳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영적인 전쟁터이고요. 그리고 일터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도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는 늘 시험을 받고 늘 도전을 받고 늘 선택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이때 복음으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디옥 교회와 같은 공동체가 되고 그 공동체에서 주님을 만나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디옥 공동체는 모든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 품은 모든 사람의 지위와 사회적인 조건과 다른 것을 따지지 않고 그들을 리더로 섬길 수, 리더로 세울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 공동체는 그 말씀을 따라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언제라도 떠날 수 있는 공동체, 언제라도 파송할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저는 우리 성은교회가, 그리고 성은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 진정한 교회가 되는 공동체, 진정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공동체, 그리하여서 우리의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공동체, 나의 기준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공동체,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파송할 수 있는 공동체, 선교하는 공동체, 그리고 내가 파송받았을 때 기쁘게 내가 알지 못하는 땅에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공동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